오늘도 나라를 살리기 위해 애쓰시는 우리 전광훈 목사님과 경호팀이 라면을 드십니다. 많이 드세요. 우리 애국자 여러분, 우리 전광훈 목사님 얼마나 진짜, 우리 전광훈 목사님 마음을 좀 읽어주세요. 제발 오해하지 마세요. 전 목사님처럼 정말 모든 걸 내려놓고 나라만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뛰고 계십니다. 전국으로 뛰고 계십니다, 여러분. 계단에서 내려오시는 거 보셨죠, 여러분? 정말 비틀비틀 거리시면서 나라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애쓰십니다. 정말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